오늘은 로마서 삼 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 아래 있고 죄인이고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그 의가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바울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유대인이 이방인보다 나음이 무엇이냐. 너희가 할례 받은 자로서의 나음이 무엇이냐, 유익이 무엇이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항상 우월감이 있었습니다. 선민의식이 있었습니다. 저 이방인들보다 우리가 훨씬 나아. 우리는 선택받은 사람들이야 하라고 하는 그런 우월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절입니다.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많은 유대인이 유익이 있는데, 이방인보다 나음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가졌다고 율법을 그들이 온전하게 잘 지켰느냐라고 했을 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하나님은 미쁘시다. 변함이 없으시다. 약속대로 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나 그 말씀 못 믿어, 그 약속 안 믿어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의 그 약속이 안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인정을 안 해도, 사람이 안 믿어도 하나님은 그 약속대로 말씀대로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아, 사 절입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사람이 안 믿는다고 그래서 하나님의 미쁘심이 폐하여지지 않는다. 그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다 거짓되되, 그러면 거짓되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까? 없다는 것입니까? 없다. 유대인이나 나 이방인이나 사람은 다 죄인이다 이 말입니다. 이런 말하면 유대인들은 성질 낼 겁니다. 왜 우리가 이방인하고 똑같으냐? 그런데 오직 하나님만 참되시다. 하나님만 참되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만이 그 은혜로 참되게 우리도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로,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구원받는 것이지 이 죄인된 거짓된 내 어떤 공로에 의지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거기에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이 말은 어, 시편 오십일 편 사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그 밧세바 사건 때문에 나단 선지자의 지적을 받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면서 하는 말씀을 지금 인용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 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그 말씀은, 죄에 대한 지적은 다 의로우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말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하나님은 불의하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육 절에요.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는 그냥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죄값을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우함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죄값을 나에게 요구하면 너 율법대로 했어? 내가 율법을 가지고 판단할 거야, 재판할 거야 할 때 그 앞에서 내가 의롭다고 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칠 절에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우리가 불우하고 우리가 거짓말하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로움이 더 드러나지 않느냐 라고 말한다면 되겠느냐는 것입니다.
팔 절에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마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 그것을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하니까, 아 그럼 믿는다고 하면은 불의를 행하고 거짓말해도 괜찮겠네, 이렇게 바울이 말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뭐 나 예수 믿어 구원받았으니까 뭐 내가 조금 죄 지어도 예수님이 다 용서받았는데, 예수님이 다 용서해 줬는데 뭐 예수님의 의가 더 드러나지 않느냐, 바울이 이렇게 주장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다. 자, 내 안에 예수가 들어오면, 내 안에 진리가 들어오면, 성령의 은혜가 임하면 우리가 죄지, 뭐 죄 지어도 괜찮네, 뭐 예수가 다 해줘, 해결해 줬는데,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죄가 싫어집니다. 내 안에 성령의 은혜가 임하면 죄 짓는 것이 막 싫어져요. 혹시라도 잘못했으면 어떻게 합니까? 성령께서 가만두지 않아요. 막 양심을 찌릅니다. 회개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신앙이요 깨어있는 신앙입니다. 구 절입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다 죄인이다. 율법을 받은 유대인이나 이방 사람이나 하나님 아래서는, 하나님 앞에서는 다 뭐다요? 죄인이다. 다 죄 아래 있다. 십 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의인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떤 착각 속에 삽니까? 나는 너보다 뭐하다고 생각하며 살아갑니까? 내가 좀 나아. 그러니까 남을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다 어떻다요? 똑같다. 의인은 없다. 죄인이다. 그러니까 누구의 은혜가 필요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하다. 그분의 공로에 의지하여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용서받고 의롭게 되어졌다. 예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율법주의자들은 자꾸 십자가의 은혜만 가지고는 안 된다고 그러고, 할례도 해야 되고 뭐 선한 행동도 해야 되고 내가 뭐 공로가 있어야 되고 자꾸 이렇게 자기중심화 되니까 바울이 그거를 잘못이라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요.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러니까 내 어떤 선함으로, 내 어떤 공로로, 의로움으로 구원받을 사람은 한 사람이라도 있다는 것입니까? 없다는 것입니까? 없다. 그 누구도 안 된다. 십삼 절에 보면요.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십사 절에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자, 사람들의 이 목구멍이 열린 무덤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입만 열면 그 혀로 속임을 일삼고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말로 그냥 사람을 상처 주고 죽이려고 한다 이 말입니다. 맨날 비방하고 남 욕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십사 절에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자, 입으로 말로 사람들이 죄 짓습니까? 안 짓습니까? 남을 사랑하고 축복하고 칭찬하고 기도해주고 섬겨주고 좋은 말, 아름다운 말을 많이 합니까? 사람들의 입에서 안 좋고 정말 나쁜 말들이 많이 나옵니까? 텔레비에 막 이런 데 보거나 막 뭐 좌우지간에 보면은 뉴스에 좋은 소식이 많이 나옵니까? 부정적인 소식이 많이 나옵니까? 인간들이요, 자꾸 악한 말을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목구멍이 열린 무덤이다, 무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십오 절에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십육 절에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십칠 절, 칠 절에요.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아, 그들의 발걸음은요, 피 흘리는데 빠르, 빠르다는 것입니다. 남을 죽이고 막 그냥 빼앗고 그냥 집 받고 악한 일을 저지르는데 빠르다는 것입니다. 그 발이. 그러니까 그 길에는 파멸과 고생이 따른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진리에 순종하는 발걸음이라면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고 구원이 임하고 은혜가 임할 텐데, 형통함이 임할 텐데 그렇지 못하니까 문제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세상의 인간들의 길이 정말 그럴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들의 입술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발걸음을 보시기 바랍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십팔 절에 보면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고요? 그, 그들이 누구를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자, 교회 다닙니다. 우리 하나님 두려워하십니까? 하나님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함부로 말하지, 말할 수가 없어요. 함부로 행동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무시하니까, 하나님 경외 안 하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요. 함부로 말합니다. 함부로 행동합니다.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은 그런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십구 절에요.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율법이 왜 있냐? 율법으로는 너희가 죄인이야. 너희는 죄인이다. 온 사, 세상의 사람들 입을 막아버립니다. 입을 막고 너희는 누구 아래에 있다 이 말입니까? 뭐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어. 너희는 죄인이야. 심판받을 죄인이야. 그래서 사람들의 입을 막아버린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자, 율법을 왜 줬느냐? 아, 내가 죄인이구나. 그 하나님의 율법에 비추어 보니까 내가 허물이 많구나. 내 어떤 의로는 공로로는 자랑할 게 없고 구원받을 그런 능력이 없구나 라고 자기의 죄인됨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 바로 율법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율법은 누구에게로 인도합니까? 십자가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그 은혜 앞으로 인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십일 절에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십 절과 이십일 절 사이에 그러나라고 하는 이런 접속사가 지금 생략되어 있습니다. 원문에는 나와 있지만은 그러나 이제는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하나님의 한 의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모세의 오경 율법에도 또 선지자들의 말씀에도 증거된 그분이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자, 우리의 구원을 누가 완성을 해 놓으셨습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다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수도꼭지만 틀면 됩니다. 전기 스위치만 올리면 됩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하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은혜를 내가 내 것으로 받아들이면 예수의 은혜로 내가 의롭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공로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내가 무엇을 잘해야, 내 공로가 있어야가 아니라 그분의 그 이루어 놓으신 십자가의 은혜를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 의롭게 되어진다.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의는, 이 복음은 차별이 있다는 것입니까? 없다는 것입니까? 복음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세상은 차별이 있습니다. 있는 자 없는 자 차별합니다. 배운 자 못 배운 자 차별합니다. 건강한 자 아픈 자 차별합니다. 그런데 이 복음에는 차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믿기만 하면 누구나 다 의롭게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에, 구원에 이르지 못해요. 그런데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의 은혜로 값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영생의 축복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예수의 피로 화목 제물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믿음으로 예수를 받아들이면은 전에 지은 죄들을 다 어떻게 해준다고요? 간과해 주신다. 용서해 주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자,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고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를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화롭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잃어버린 형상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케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를 믿음으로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십칠 절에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행위로가 아니다. 믿음으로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이십구 절에요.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자, 하나님은 교인들의 하나님만 되십니까? 아니다. 세상 사람의 하나님도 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자, 하나님은 교회 다닌 사람들의 하나님도 되시지만 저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에게 똑같이 햇빛을 주시고 비를 내려주시고 그들도 구원하시길 원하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십 절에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예수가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교회 다닌 사람이나 교회 안 다닌 사람이나 누구든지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시기 위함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삼십일 절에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율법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율법 앞에 섰을 때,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그러니 십자가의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받아야 되겠구나 라고 우리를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는 것이 율법의 역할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율법을 행함으로 율법을 지킴으로 내 의로 내 공로로는 구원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이 앞설 때는 내 중심이 될 때는 우리는 불우하게 되고 더 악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이 율법 앞에서 정말로 철저하게 우리가 죄인됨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율법을 다 지킬 수 없는 죄인임을 깨닫고 오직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만이 의롭게 된다는 사실을 진심으로 믿고 받아들임으로 속량함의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이 복음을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여 십자가의 은혜로 그들도 구원받게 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우시는 은혜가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